8월 7일 텝스 성적 분석입니다. 이번 시험은 이 시험의 난이도가 다른 회차에 비해서 조금 쉬운 편이었다 보니까 한 문제당 감점이 역시나 굉장히 크게 깎였던 것 같습니다. 시험이 쉽든 어렵든 같은 실력의 응시자가 같은 점수를 받도록 설계되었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그 각 점수대별 그 분포 비율도 꽤 무난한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특이사항 몇 가지만 짚어보자면 우선 271부터 300점대 사이가 301점부터 330점 사이보다 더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거의 대부분의 회차는 그 301부터 330 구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걸 봤을 때 이번 회차에는 그 300점대 초반 목표 점수 달성에 아깝게 실패하신 분들이 꽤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위로 올라와서 그 300점대 중반부터 400점대까지는 평소보다 살짝 더 적게 분포되어 있고요. 근데 오히려 500점대가 다른 회차에 비해서는 살짝 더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역시나 그 한 문제당 감점이 매우 컸기 때문에 570 이상 초고 득점대 분포는 평소보다도 더 적은 편이었고요. 자, 이번에도 그 시험 직후에 업로드 해드린 독해청의 전문항 상세 해설 강의에서 각 점수대별로 목표 점수를 결정지었을 문항들을 되짚어보면 우선 327점 경계에 있던 문제들은 청해는 34번 그 property tax, 부동산세가 2년 동안 frozen, 동결됐었다라는 문제, 여기서 이 frozen이 remain unchanged로 돌려 말한 선택지가 정답이었고요. property remain은 327점 빈출 단어였죠. 또 독해는 21번 어떤 대기업이 작은 소프트웨어 회사를 인수했다라는 내용에서 이 대기업이 이 early investor, 초기 투자자였다라는 정보가 shareholder로 돌려 말한 선택지가 정답이었고요. 마찬가지로 investment share 빈출 단어였죠. 자, 이 문제들의 특징을 봤을 때 우선 327점의 그 빈출 단어 숙어들을 숙지해 놓는 것과 텝스 특유의 그 다른 단어로 돌려 말하는 선택지의 특성을 인지하고 계셨던 게 중요했을 것 같습니다. 또 387점의 경우에는 우선 청해는 35번 Nutritional Guideline, 그 영양분 가이드라인을 수정하는 데에 사기업이 뭐 끼어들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왔던 문제랑 독해는 5번 그 금융감독기관 인재 영입이 업계 종사자 채용 금지 조항 때문에 최근에 힘들어지고 있다, 이런 내용. 이 문제들은 공통적으로 내용이 막 엄청나게 어렵고 전문적이지는 않았지만 빈출 단어, 특히 387점대 빈출 단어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던 지문들이었는데요. 이 쉬워 보이는 단어들도 실제 그 지문의 문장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 문맥상의 의미가 한 번에 이해되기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빈출 단어들을 예문으로 학습하는 게 중요했던 그 문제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계속해서 450점 결정적인 문제들은 우선 청해는 22번 그 남자 카페 주변에 프랜차이즈 카페가 들어오면서 이제 손님이 막 뺏길 것 같다 이렇게 걱정하는 문제, 여기에 막 되게 비슷한데 미세한 오류들이 포함되어 있던 낚시 오답 선택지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. 또 독해는 10번 연결어 유형, 그 오일 파이프라인 건설의 반대 의견과 달리 실제 수요는 많다라는 문제, 이 문제도 되게 비슷한 연결어 in fact in effect를 구분할 수 있어야 했던 문제였죠. 자, 이렇게 450점대는 미세한 차이의 낚시 오답을 걸러낼 수 있어야 했던 게 목표 점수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. 계속해서 550점 초고난도 문항들은 좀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청해는 30번 어떤 정치인의 social spendings, 복지 정책에 대한 코멘트가 일리 있는지, 또 36번 어떤 복싱 선수가 평소에 heavy punches, 강력 펀치 위주로 쓰는지, 또 독해는 7번 어떤 독재적인 정치인이 본인의 잘못을 계속 회피하고 덮으려 한다는 문제, 또 24번 과거에 어떤 여자의 화장품이 vanity, 허영심이 아니라는 방향의 마케팅을 하다가 결국에 법으로 금지되었다는 문제. 이렇게 그 시험이 좀 쉬운 편이었다 보니까 역대급 난이도의 독보적인 킬러 문항 한두 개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꽤 고난도 까다로운 문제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출제된 형국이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런 복잡한 지문 내용들을 빠른 시간 내에 정확히 이해하는 게 이번 회차 550점 달성에 중요했던 것 같고요. 자, 이 문제들을 포함해서 이 8월 7일 시험의 모든 문항에 대한 상세 설명은 요 독해청해 전 문항 해설 강의를 참고해 주시고요. 지난 시험에 내가 뭘 틀렸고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셔서 다음 시험에 대비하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또 여느 성적 발표일처럼 오늘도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수강생분들이 소중한 후기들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. 촬영 시점까지 벌써 8분이 남겨주셨고 아마 내일까지 더 많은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후기들은 단순히 저희 커리큘럼에 대한 광고성 내용이 아니라 이분들께서 그 목표 점수를 달성하시기까지의 상세한 공부 과정, 어떤 점이 중요했고 어떤 점을 취사 선택하셨는지, 또 공부 중에 의심한 적은 없었는지 등등 점수 달성에 대한 꿀팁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. 바로 보실 수 있게 댓글 링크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혹시라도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수강생분들께서는 저희가 텝스 응시료를 현금으로 환급해드리고 있으니 본인의 점수 달성 비결을 많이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현재 텝스 공부를 계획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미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점수대별 상세 공부법 영상 혹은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을 참고하셔서 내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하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시간 낭비 없는 효율적인 공부를 하셔서 목표 점수를 빠르게 달성하시고 그 비결을 후기에 공유해 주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많은 분들이 목표 점수를 한 번에 달성하셨기를 바라겠고요. 혹시라도 오늘 한 번에 달성을 못하신 분들께서는 본인의 부족한 점을 잘 채워서 다음 시험에 한 번에 점수를 달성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